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뒤에 보이시죠? 이제 전기기능사라는 걸 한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시험 일주일 남아가지고 전기기능사 실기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자, 해체부터 하겠습니다. 다 했어, 다 했어. 정리 다 했고 이제 선 꽂고 배관할 때 다시 키겠습니다.
왜 지금 벽, 병신아.
뭘 지워? 나 다른 거야.
아니, 다른 거 그냥 하면 되잖아.
아, 짱놈 새끼야.
지금 열심히 하지 마. 그냥 때려쳐.
오, 인정.
인성 봐.
아니야.
열심히 좀 한다니까 좀 뭐라 하네.
근데 그것도 맞긴 하다.
저거 제가 다 하고 오겠습니다. 끝. 이제 해체하고 집에 갑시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작동이 안 되네요. <laughs> 작동이 안 되네요. <laughs> 야, 지민아, 뭐가 문제야?
릴레이 보면 릴레이 보면
릴레이.
너 이거 알아? 너 이거 신형만 그거 알아?
지금 에미가 안 돼.
내가 멋있게 지금 방법 알려줄게.
에미. 에미가 뭐지?
에미.
에미가 뭐지?
에미. 에미.
신형만.
에미. 에미 안 된다고. 에미. 에미 안 돼.
너 이제 못 든다, 준성아.
무슨 릴레이? 이거?
아.
릴레이가 안 붙었어?
아,
릴레이가 거의 안 망가지는데. 뭐 하는 거야? 너네 지금 안녕하세요 이거 찍는 거야?
틱톡 찍는 거야, 틱톡.
아, 틱토커야? 미쳤네.
뭐 했냐?
채널 주인 등장.
아, 뭐 했냐?
아, 어렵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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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억텐 레전드인데?
어, 야, 야, 약간 뮤직비디오 그거다. 그거다. 영원한 건.
이때까지는 몰랐다. 떨어진다는 걸.
뭐해?
야, 됐다, 이거다. 카메라 보고 말해 이제.
떨어졌습니다. <laughs> 미친놈이네. 잘 됐어요.
준아, 너 뭐 들어야 됐지? 너 무슨 뭐 케이블을 바꿔 껴? 실화냐 이거?
아니, 케이블을요 만들어 놓고
만들어 놓고 뺐, 그걸 했어요. 만들고 다른 걸 했어요. 근데 딱 시간 남았다고 하니까 막 이십 분 남았다고 하니까 그냥 박았는데 그게 거꾸로 된 거예요.
이거 제재 볼 거야? 아, 몰라.
에이, 봐야지, 삼 차 때.
전기과 나가는 최대한 전기기능사 나가고.
야, 전기과인데 전기기능사 없으면 가오 떨어지지. 그게 뭐야.
아, 난 전기과 말 안 할 거야, 뭐.
나중에 아버지는 경기공고에 전기과 나와서 아, 아까 전기기능사 있어요 하면은
그건 너무, 그건 너무 때리시네.
너무 너무 하시네.
아, 수고했다. 대신에 시험 한번 봐봐야 돼. 이거 방송 금지야.
네, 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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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쌤 그거 저 널리는 거에 올려야죠.
뭐 끝난 거야?
아,
못 봤네.
진짜. 요거 하나? 요거? 요거 하나네.
어디?
요거 하나.
그 색깔 바뀌어가지고?
어.
야, 이놈의 새끼야.
다르네.
달라 아주.